영준아, 엄마 티비 가까이서 보지 말랬지?
김영주 씨, 이게 보고서야? 아니, 입사한 지가 언젠데 보고서 하나를 제대로 못 써. 내가 말한 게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가 있잖아.
우리는 포켓몬이다.
아,
포켓볼에서 내던져지면 영문도 모른 채 상대 포켓몬들과 싸워야 한다. 어른이 된 우리는 사회에서 각각 능력에 따라 포켓몬처럼 평가받는다.
저번에 말씀하신 거 언제쯤 받아볼 수 있나요?
저기 저 사원은 뛰어난 외모, 엘티이급 일처리와 답안지 같은 정확함으로 고속 승진이 눈에 보인다.
아, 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
혼났네. 맞죠? 혼났죠? 아니 그게 어렵나? 그 부장님 비위 맞춰주는 게?
일처리는 모르겠는데 회식 자리에서 돋보이는 저 사원, 태평양 같은 오지랖, 자기 일이나 잘했으면 좋겠다.
회식 자리 이런 데 가면 옆에 달랑 탁 붙어가지고 이렇게 술 한잔 주면서
음, 저 사원은 성실하고 성실하다.
아휴, 내일까지 다 해놔.
포켓몬 스티커를 모으던 어린 시절엔 내가 포켓몬 처지가 될 줄은 몰랐다. 사람들은 우리가 친구조차 경쟁 상대로 여기는 안쓰러운 세대라 말한다. 하지만 사람들은 보지 못한다. 불꽃 튀는 경쟁에 가려 우리 사이에 흐르는 온기를.
힘들지? 자,
커피 한 잔의 위로를 건네기도 하고
힘내. 간다.
괜찮다는 한마디를 건네기도 한다.
괜찮아.
우리는 많은 것을 포기한 삼포 세대, 오포 세대라 불린다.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친구라고 노래할 수 있는 포켓몬 세대다. 이 푸른 들판에 서 있는 사랑스러운 너. 당신은 무슨 포켓몬인가요?